얘들아, 짠!
망?
너무 귀엽지?
우와, 동생이냐 멍?
어? 참새가?
헤헤, 귀엽다 멍. 어, 이차. 쪼이, 나도 안아줘.
질투 심한 강아지, 눈에 뵈는 게 없다면? 강아지 질투의 원인. 첫 번째, 새로운 반려동물이나 사람. 강아지는 보호자의 관심과 사랑이 자신에게 집중되는 것을 좋아합니다.
<laughs> 리리야, 아파. 힝.
그래서 보호자가 새로운 동물이나 사람에게 관심을 쏟으면 질투할 수 있습니다.
아차. 응? 삼새가, 나도 여기 꾹꾹이 좀. 흥. 꾹꾹꾹.
두 번째, 일상생활 변화. 강아지는 규칙적인 일상을 좋아합니다.
쪼인, 산책, 산책.
그런데 보호자가 바쁘면 산책이나 놀이, 밥 시간이 바뀔 수 있습니다.
에휴. 응. 잉, 산책할 시간인데. 잉?
이때 강아지는 관심 부족이라고 느끼며 보호자가 상대하는 물건이나 사람을 질투하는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에휴, 어째 불안하다옹.
강아지 질투할 때 보이는 행동. 첫 번째, 공격성. 질투하는 강아지는 보호자가 관심 갖는 대상을 물어뜯거나 으르렁거리며 공격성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음, 가만 안 둬.
떡!
으.
두 번째, 관심 끌기. 꼭 공격을 하진 않더라도 강아지가 보호자 근처에서 낑낑거리거나 손과 얼굴을 핥으며 관심을 끌려고 할 수 있습니다.
힝. 응?
리리 왜 그래? <laughs> 으, 갑자기 배가. 또한 보호자와 다른 사람 혹은 물건 사이에 끼어들거나 갑자기 안기, 구르기 등을 하며 칭찬을 받으려고 하기도 합니다.
으. 어, 뭐냐? 헤헤, 삼새가? 응.
반대로 배변 실수나 휴지통을 뒤지는 등 문제 행동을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너무. 뭐야? 뭐냐?
혼내는 것도 관심의 일종이기 때문입니다.
어, 오호라. 망, 얏. 헤헤헤.
세 번째, 뒤로 물러나기. 질투를 느끼는 강아지는 여러 행동을 하다가 결국 방에서 나가거나 뒤로 물러나기도 합니다.
쟤 왜 저러냐?
이때는 심리적으로 긴장하거나 불안한 상태일 수 있습니다.
오냐? 에휴, 쟤 왜 저래? 뽀삐야, 뽀삐 뽀삐 뽀삐야.
야, 그렇게 부르지 말랬지. 내 이름은.
됐고, 리리가 좀 이상하다옹.
강아지 질투, 대처와 예방법. 첫 번째, 과도한 관심 주지 않기.
나도 그럴 때가 있었다 멍.
강아지가 문제 행동을 한다면 관심을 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어? 어디 가냐 멍?
강아지가 질투 대상으로부터 등을 돌리거나 문제 행동을 멈춘다면 그때 보상을 해주도록 합시다.
응? 음, 멍. 나쁘지만은 않았다 멍.
두 번째, 다견가정이라면
그럼
응, 응.
질투와 싸움이 반복되는 다견가정이라면 강아지들에게 기다려, 안 돼 등 흥분을 가라앉히는 훈련을 시킵시다.
슬금슬금. 기다려! 안 돼.
그리고 못 만나게 하라멍.
또한 산책을 따로 하거나 각자 쉴 수 있는 독립적인 공간을 마련해 줍시다.
아! <laughs> 삼색아, 나 이제 나가도 댕? 안 돼. 기다려.
세 번째, 새로운 가족을 질투한다면 새로운 가족 구성원이 생긴 경우 충분한 시간을 갖고 익숙해지도록 도와줍시다.
어, 왔다. 어서 와. 엄마는 뽀삐 산책 갔다 금방 오실 거야.
만약 강아지가 아기를 질투한다면 완전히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단둘이 있는 상황은 피해야 합니다.
흐흐. 이쪽이다, 망. 구독하라, 망.